이제 네 번째 파일인데요. 네 번째 파일은 1단원의 마지막이에요. 1단원의 마지막은 어떤 내용이냐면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생기는 거, 자기장이 변화할 때 전류가 생기는 것을 가지고 전동기의 원리와 발전기의 원리까지 공부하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숫자적인 것과 방향적인 것 몇 가지는 고등학교 때 배웁니다. 여러분들은 자기장의 변화와 힘의 방향인 FBI 정도까지를 제대로 명확하게 아는 것과 발전기의 원리를 자세히 아는 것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FBI, 전동기의 원리는 명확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발전기의 원리를 잘 알아보진 않습니다. 발전기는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먼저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생겨난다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자석이 존재하죠. 자석. 여러분들은 N극과 S극으로 가지고 있는 자석을 알 텐데, 자석에서는 다음과 같이 자기력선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선이죠. 자기력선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해요. 어떻게 정의하냐? 여기에 작은 나침판이 있을 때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자기력선의 화살표 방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력선은 겹쳐지지 않고 자기력선이 많이 몰려있으면 자기장이 세다라고 하고, 자기력선이 드물게 몰려있으면 자기장이 약하다라고 합니다. 자기장이라고 하는 말은 자석의 힘이, 즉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하는데, 자기력과 자기장을 혼재해서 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기장에 대한 개념을 알아봤다면 이제 <clears throat> 전류 I가 흘러갈 때 이 전선 주변에 자기장이 생겨납니다. 어떻게 생겨나냐? 이 전선 주변에 자기장이 빨간색 고리와 같이 생겨납니다. 이게 여기만 생겨나는 게 아니라 물론 멀리도 생겨나고 다른 곳에도 똑같이 생겨납니다. 대신 전선에서 멀어질수록 자기장이 약해지겠고요. 전선에서 가까워질수록 자기장이 강해지겠죠. 이건 자석과 비슷합니다. 자석 근처에서는 자기장이 세고요. 자석에서 멀리 떨어지면 자기장이 약해지듯이 전선에서 가까운 쪽엔 자기장이 세고요. 전선에서 먼 쪽엔 자기장이 약하도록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을 할 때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사람은 오른손을 들고 엄지손가락을 I라고 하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을 자기장이라고 약속합니다. 자기장의 약어, 약자, 영문도 존재하는데 그거를 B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류가 흘러가면, 직선 도선으로 전류가 흘러가면 흘러가는 전선 주변에 자기장 B가 원형으로 생겨나는데 오른손 모양, 제 오른손 모양처럼 손가락 4개의 방향처럼 이렇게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을 봤을 때 이곳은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이 되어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점하고 동그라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곳은 자기장이 손가락 4개가 들어가는 방향이므로 X의 동그라미로 표시해서 자세히 그리면 이렇게 되는 자기장이 원형으로 생겨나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 직선 도선에서 자기장이 원형으로 생겨났으면 이 직선 도선이 원형으로 흘러가면 어떻게 될까를 한번 탐구해보면, 얘는 직선인데 원도 요 부분, 이 부분만 살펴보면 직선이겠지요. 이 부분만 살펴봐도 직선이고요. 여기만 살펴봐도 직선입니다. 그래서 직선의 부분을 모두 다 살펴보면 어떤 탐구 결과를 얻게 되냐면, 여기는 자기장이 나오고 들어가서 이렇게 이 그림을 똑같이 그리는 거죠. 작게. 그렇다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장이 안쪽에서는 나오는 방향이며 바깥쪽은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원형도선은 우리가 정면에서 바라보는 이런 원형을 봤는데, 제 손의 모양을 봤을 때 원이 이런 모양이 그대로 돌려서 똑같이 요거를 똑같이 그리긴 그리는데 옆으로 해서 이렇게 그린다면, 옆으로 해서 이렇게 그린 것을 여기에 표현하면 이렇게 그린다면 안쪽은 나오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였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자기장이 나오는 거, 안쪽은 나오는 자기장이 형성되겠고요. 바깥쪽은 들어가는 자기장이 형성되겠지요. 이제 안쪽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쪽은 다 나와요. 안쪽은 다 나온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하나의 원형을, 이게 원형이 한 번 있었죠. 이렇게 한 번, 이 한 번을 옆으로 돌렸어요. 근데 이 한 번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감기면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요. 안쪽입니다. 안쪽은 모두 다 나오는 자기장의 효과가 생겨요.
자기력선이 나오는 방향으로 생겨요. 아까 전에 제가 자석을 그렸을 때 N극과 S극을 그렸을 때 이렇게 해서 화살표 나오는 쪽이 N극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므로 이렇게 안쪽으로 생겼을 때 우리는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의 효과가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어떠한 물질을 집어넣으면 전류가 흘렀을 때 I가 흘러가는 거니까 제가 파란색으로 화살표를 다 표시한 것은 전류예요. 파란색 화살표는 다 전류니까 전류가 이렇게 흘러갈 때 빨간색 자기장이 생겨나니까 이 물질만 집어넣으면 우리는 이것을 전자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교과서 50페이지부터 53페이지까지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전자석이라 함은 전류를 흘러서 자석의 효과를 얻는 건데 결론적으로 자석은 자기력선을 조정하는 것이니까 자기력선을 만들어만 놓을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원형은 이렇게 원형 여러 번 감긴 것을 우리는 솔레노이드라고 합니다. 솔레노이드 안쪽에 어떤 물질을 집어넣고 전류를 통하게 해서 그때만 자석으로 쓰는 것을 전자석이라고 합니다. 이제 전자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전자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기 위해서 직선 도선에서 생기는 자기장은 이렇게 생겨난다 알아두시고요. 이거는 편법이지만 I를 이렇게 해놓고 B를 생각해도 돼요. I를 이렇게 해놓고 B를 생각해도 돼요. 그렇다면 얘는 이렇게 되겠지요. 얘도 이렇게 되니까 손가락 4개가 I가 되고 엄지손가락이 B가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오른손 법칙은 서로 바꿀 수 있어요. 엄지손가락이 I라고 하고 손가락 4개가 B. 그럼 여러분들은 시험 문제에서 제가 I가 흘렀다. 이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자기장의 방향은 무엇인가 라고 축 문제를 낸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방향을 표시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예. 요 방향에서 자기장의 방향이 무엇이냐, N극과 S극 중에서 무엇이냐 맞출 수가 있어야 되겠죠. 전류의 방향이 지금 이 경우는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이 되겠죠. 서로 바꿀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렇다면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극이 바뀌게 되겠죠. 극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오른손 법칙인 이 손의 놀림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오른손 법칙의 다른 말이 <clears throat> 오른나사 법칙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돌려서 들어간다고 해서 똑같은 요 방향으로 돌리면 전류가 올라가는 방향이라서 오른나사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요 다음 내용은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자기장 속에 있을 때 힘을 받는다는 내용을 공부할 겁니다. 단계적으로 설명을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자석이 큰 자석 N극이 존재하고 큰 자석 S극이 존재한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당연히 N극에서 S극으로 자기력선, 자기장이 제가 그린 그림처럼 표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전선이 이렇게 I가 흘러가면 I 주변의 자기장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여기는 들어가는 방향, 여기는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죠. 들어가는 방향과 나오는 방향. 그래서 얘를 요 방향이었는데 요 방향을 이렇게 세워볼 거예요. 세워볼 거예요. 엄지 I의 방향을 위로 하지 않고 이렇게 세워볼 거예요. 그러면 전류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 카메라 쪽으로, 여러분들 화면 쪽으로 나오는 방향이 되고 자기장은 이렇게 회전하는 방향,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그림을 여기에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전류가 나오는 전류가 흘러갈 때 이 전류 때문에 생기는 자기장을 까만색으로 표현하면 이 전류 때문에 생기는 자기장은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겠죠. 예, 자기장이 형성돼요. 그러니까 I 때문에 까만색 자기장이 생겨나는 거고요. 큰 자석 때문에 빨간색 자기장이 있는 거예요. 자기력선이. 그런데 자기력선, 자기력이 서로 반대 방향이죠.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이곳은 오른쪽으로 두 번 가고. 그렇다면 얘가 합했을 때 까만색 자기장과 빨간색 자기장을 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까만색 자기장과 빨간색 자기장을 합하면 결론적으로 오른쪽 왼쪽이 서로 상쇄돼서 이쪽은 자기장이 약하게 하나만 남을 거고요. 이쪽은 자기장이 많이 있을 거예요. 많이 있을 거예요. 물론 제가 정확하게 그린 건 아니에요. 약간 곡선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렇다면 자기장이 많은 곳과 자기장이 약한 곳이 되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면 이 순간부터 얘는 전선이에요. 전선. 물질이거든요. 이 물질이 요 힘을 받아서 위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의 원인은 힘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이동의 원인은 힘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력이, 그러니까 자기장이 있는 곳에서 전류가 흘러가면, 자기장이 있는 곳에서 전류가 흘러가면 힘을 받게 돼요. 우리 교과서에 자기장 속에서 받는 자기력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은 자기장 속에서 흘러가는 전선이 힘을 받아서 움직인다 라고 알게 돼요. 이 방향이 오른손을 이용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57페이지에 묘사가 되어 있는데 오른손으로 I는 아까와 똑같이 엄지손가락이고요. 손가락 4개도 I 아까와 똑같이 자기장 B가 됩니다. 그리고 손바닥이 이동하는 방향, 힘의 방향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B, 빨간색 B와 파란색 I와 이동 방향 힘 F를 아까 전 제가 말한 손가락, 오른손바닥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I는 나오는 방향, B는 오른쪽 방향, 손바닥은 윗방향을 가리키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자동적으로 위로 올라간다가 됩니다. 이거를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연습시켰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N극이 여기 있고요. S극이 여기 있고요. 전선이 이렇게 I가 지나간다고 하면 이 전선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B의 방향은 이렇게 되겠죠. I의 방향은 이렇게 놓고요. B의 방향은 아래로 되겠죠. 그렇다면 손바닥은 앞을 향해 있으니까 이 전선은 여러분들 쪽으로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재밌는 현상이 전선이 이동했는 것은 힘이 작용한 거니까 이게 움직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해서 전동기를 만들어냅니다. 전동기 설명은 <clears throat> 57페이지 그림에 있습니다. 57페이지 그림을 제가 대략 그리면 N극과 S극인 큰 자석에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전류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합시다. 전류가. 그렇다면 자기장은 N극에서 S극이고요. 전류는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 내려갈 것이고요. 얘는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되니까 올라가겠지요. 결론적으로 이 회전되는 이 돌아가는 전선은 이거는 내려가고 이쪽 선은 내려가고 여기는 올라가니까 얘는 요 방향으로 돌게 되겠지요. 예, 돕니다. 그때 이곳에 정류자라고 되어 있는 기계를 통해서 전류의 방향을 항상 요 방향으로 유지시켜주면 얘는 계속 회전을 하게 될 겁니다. 정류자. 그러면 이 정류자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 교과서 57페이지에 보시면 정류자는 이렇게 돼 있어요. 플러스가 항상 이쪽에서 전선이 여기에 닿아서 회전할 때는 여기에 답니다. 여기도 회전할 때는 여기에 답니다. 그러면 닿아 있을 때는 전류가 지나가겠지요. 하지만 얘가 여기에 올라오고 얘가 여기에 올라왔을 때는 끊어지고 이쪽이 이쪽으로 가면 다시 플러스가 되니까 똑같은 방향을 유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장치를 정류자라고 하고 이 정류자를 통해서 얘가 계속 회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날개를 달리면 이거 돌아서 바람을 일으키는 모터의 선풍기가 되고, 그러면 이 원리가 바로 그러니까 전동기의 원리가 되는 거죠. 전동기는 이처럼 정류자를 이용해서 FBI라는 힘의 방향만 제대로 알면 회전 방향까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극이 바뀌면 회전 방향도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교과서 57페이지에 보면 큰 그림은 정류자에서 왼쪽이 플러스예요. 작은 그림은 정류자에서 오른쪽이 플러스예요. 회전 방향이 바뀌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제 발전기의 원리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발전기는 이것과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이 경우는 전류의 흐름이 자기장을 발생시키고요. 이 자기장으로 인해서 힘이 생기고요. 운동 에너지를 전환시키는 거예요. 즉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되는 과정이죠. 그런데 발전기는 반대 개념이에요. 운동 에너지를 전류로 바꾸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실험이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걸 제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해주지 않았는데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 전선이 무척 많이 감긴 코일이라고 되어 있는 것에 검류계라고 하는 전류가 흘러갈 때 바늘이 씩씩 움직이는 장치를 놓을 거예요. 이 바늘은 이쪽으로 갈 때 전기가 흘러가는 거, 이쪽으로 갈 때 전기가 흘러간다는 뜻이에요. 이 바늘은 평상시에 절대로 안 움직일 거예요. 평상시에는. 왜냐? 전기가 안 흐르니까. 여긴 전원이 없잖아요. 전원이 없이 가만히 있으면 이 바늘은 안 움직여요. 그런데 이 <clears throat> 장치에 자석을 집어넣으면 바늘이 움직여요. 자석을 빼도 바늘이 움직여요. <coughs> 바늘이 움직이는 경우는 코일에 자석을 넣는 경우, 코일에서 자석을 빼는 경우에 바늘이 움직여요. 그렇다면 코일에 자석이 정지되어 있으면 바늘의 움직임이 0이에요. 자석이 N극, S극 정지 상태로 있으면 이건 그냥 가운데로 가만히 있어요. 이 바늘이 움직이는 조건은 자석이 움직여야 돼요. 거꾸로도 돼요. 자석이 가만히 있고 이 전체가 움직여도 바늘이 움직여요. 한마디로 자석과 코일이 서로 위치가 변할 때만 바늘이 움직여요. 위치가 변할 때만. 그 소리는 자기장의 변화. 가만히 있으면 N극과 S극 이렇게 되는 자기장이 가만히 있겠죠? 그런데 얘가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이 근처의 자기장은 바뀌는 것이죠. 자기장이 변화가 생기면, 내가 한자 쓸게요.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면 전류가 발생이 돼요. 자기장의 변화가 없으면, 즉 정지가 되어 있거나 자기장이 아예 없으면 전류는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류 발생의 조건이 자기장의 변화예요. 자기장의 변화는 두 가지 경우밖에 없거든요. 코일에 자석을 넣는 경우, 코일에서 자석을 빼는 경우, 거꾸로 자석이 가만히 있는데 코일이 멀어지는 경우, 코일이 가까워지는 경우죠.
그래서 자석 주변의 코일의 움직임 혹은 코일 주변의 자석의 움직임을 조정하면 전류를 만들 수 있다예요. 우리는 이와 비슷한 것이 바로 인덕션 레인지예요. 교과서 59페이지에 있는데 <clears throat> 무슨 뜻이냐? 자기장의 변화를 일으켜서 그릇에, 쇠 그릇에 전류를 막 만드는 거예요. 근데 쇠 그릇은 저항이 작거든요. 저항이 작으면 전류와 전압이 크니까 열이 많이 발생돼서 물이 끓는 거예요. 이러한 방법을 우리는 전자기 유도라고 합니다. 제가 색깔을 달리 썼습니다. 전자기 유도라 함은 교과서에 다음과 같이 적혀있어요. 코일 주변에서 코일에서 자석을 넣은 채로 코일 주변에서 자석을 움직이면 코일에 지나가는 자기장의 양을 변하게 되고 양이 변할 때 전류가 생기는 것을 전자기 유도라고 합니다. 코일 주변에 자석을 움직이면 자기장이 변하고 자기장의 변화로 인해서 전류가 발생하는 것이 전자기 유도입니다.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 현상이 생긴다는 첫 번째 이유는 자기장의 변화입니다. 자기장의 변화는 이 실험에선 두 가지 방법이고 상대적으로 네 가지 방법이죠. 코일에서 자석을 넣은 경우, 자석에 코일을 넣는 경우, 상대적으로 코일에서 자석을 빼는 경우, 자석에서 코일을 빼는 경우 전부 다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해서 전류가 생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0페이지와 61, 62페이지까지는 이제 이 현상을 이용해서 발전기의 원리를 설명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자석을 넣을 때 생기는 전류의 방향, 자석을 뺄 때 생기는 전류의 방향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은 고등학교 때 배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부하냐? 똑같이 <clears throat> N극과 S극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에 손잡이를 가진 코일을 돌리면, 이거를 막 회전시키면 <clears throat> 여기는 자기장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 자기장 주변에 코일이 한 바퀴 돈 거니까요. 이 코일이 움직이면 여기에 전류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전기기구를 연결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장치를 발전기라고 하고요. 발전기에서 전류가 생겨나니까 우리들 집이나 혹은 공장에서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건 손으로 돌리는데 손으로 돌릴 때 손이 아닌 바람의 힘으로 돌리면 풍력발전기, 높은 데서 물이 떨어져서 돌리면 수력발전기, 석유나 석탄을 떼서 생기는 증기를 통해서 터빈을 돌려서 이거 돌리면 화력발전기가 되는 거죠. 원자력 발전도 기본은 똑같아요. 나오는 열원과 돌리는 에너지를 원자력을 사용할 뿐이지 결과적으로 이 코일을 돌리는 거예요. 또는 코일은 가만히 있고 자석을 돌려도 되겠죠. 그래서 자기장의 변화를 시켜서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것이 바로 발전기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64, 65부터 시작되고 그다음에 71페이지까지 되는 문제를 스스로 교과서에서 풀어보면 1단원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듯합니다. 그러면 2단원은 <clears throat> 화학 변화에 관한 거니까 다음 파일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